세계는 하나의 인체처럼 서로 다른 언어로 말하지만 모두가 같은 숨결을 나눈다. 산맥처럼 이어진 국경들, 그 사이로 흐르는 강물은 멈추지 않는다. 한 나라의 숨이 가빠오면 다른 나라의 심장이 더 세게 뛴다. 세계는 하나의 인체처럼 보이지 않는 혈관으로 연결되어져 있다. 각자의 머리로 생각하고 각자의 손으로 일하며 각자의 발로 나아가지만 우리는 결국 같은 심장을 품고 있다. 이웃나라의 고통이 멀리, 멀리 있는 아픔이 아니라 내 안의 떨림으로 전해질 때 비로소 세계는 살아있는 한 몸이 된다. 그리고 그 몸이 사랑으로 움직일 때 지구는 다시 고요히 숨을 고르고 모든 나라는 서로의 맥박을 느끼며 평화의 피가 온몸을 돌게 되리라. 주여, 이 땅 위에 서로의 피와 땀을 이해할 수 있는 마음을 주소서. 서로 다른 몸들이 하나의 생명체로 살아가게 하소서.